바이올린에 대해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바이올리니스트 박지혜입니다. 전 국민이 바이올린 즐겁게 독학 가능한 그날까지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해드립니다. 바이올린 꿀팁! 오늘은 제가 피아니스트 선생님과 같이 연습하는 인서트를 좀 찍었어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피아노랑 같이 호흡할 때 시작하는 거 사인을 어떻게 줘요? 이런 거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단순하게 한번 여러분이 아, 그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시작해 볼게요. 음악의 시작이 학교 종이 땡땡땡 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시작이 학 부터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노래의 시작은 하나 둘 셋 넷 학교 종이 땡땡땡 이렇게 그 전에 한 마디 또는 두 마디 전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호흡이 가능해요. 보여드리고 와볼게요. 어떻게 했는지. 이게 이 하나 둘 셋 넷 이 박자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을 제가 피아니스트 선생님과 같이 했는데요. 뭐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넷 늦어졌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템포가 바뀔 때 입으로 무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 약속을 할 때 하나 둘 셋 넷 속으로 셋 넷 이걸 이렇게, 그래서 왜 숨소리 가끔 나올 때잖아요. 는 생략하고 그건 연습할 때 하고 <laughs> 여기는 네 번째 박자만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것만으로 부족하다 그러면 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팔이 지휘는 못해도 셋 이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은 안 세고 마지막 두 박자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음악의 시작이 맨 처음이 됐든 중간이 됐든 템포를 잡기 위해서는 언제나 딴딴딴딴딴딴딴딴 이게 첫 박자가 아니에요. 첫 박자는 그 전에 두 박을 먼저 치고 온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템포 하나, 둘, 셋, 넷 늦어졌다가 그 다음 템포에 셋, 넷 이렇게 주고받아야 호흡이 됩니다.
Don't forget to subscribe.
구독하셨지요?
그 셋, 넷을 연습할 때는 입으로 하겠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다가 익숙해져요. 그러면 셋, 넷. 하나, 둘을 빼고 셋, 넷이 이 박자의 속도가 그 다음 이어지는 곡의 템포를 미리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근데 셋, 넷을 공연장에선 못하니 셋, 넷, 활로 셋, 넷. 그리고 혹시 안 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소리로 <laughs> 들려줘요. 소리로 들려줄 수 있고, 그리고 제스처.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하다가 고개를 하는 경우는 대부분 퍼스트 바이올린이나 콘서트 마스터가 뒤에서는 악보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크게 항상 보여주는 거예요. 뒤에 고개만 보고도 알 수 있게. 셋, 넷! 방금 셋, 넷을 느리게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느리게 따라오는 거예요. 더 빨리 해볼게요. 더 빨리 한다는 말 안 해요. 공연 때마다 박자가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그걸 바로 그 공연에 즉흥적으로 내가 더 빨리 하고 싶어 막 그럴 때는 이렇게 지휘를 해주는 거랍니다.
Smash that like button.
구독하셨지요?
해서 예를 들어 스프링 소나타 느리잖아요. 이게 좀 소프트하게 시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제스처도 <laughs> 안 하고 이렇게 여유 있게 들어가고, 처음 들어가는 게 포르테다. 이렇게 이게 크게 시작할지 부드럽게 시작할지, 특별히 조용히 하고 싶어요. 그러면 항상 그 다음 이어질 템포, 크기, 세기, 느낌까지 연주를 주도하는 입장인 경우가 많거든요, 바이올린은. 그렇기 때문에 큐 사인은 언제나 미리 줘야 된다고 염두에 두셔야 사인을 주고 호흡을 주고 받는 게 가능하다는 거. 예를 들어 음, 멈췄다가 새로운 템포로 셋, 넷, 그 다음 템포는 쿵짝쿵짝 쿵짝쿵짝. 피아노가 템포를 다 가져가서 나는 이렇게만 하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템포가 있고 여기서 템포가 바뀌어야 되는데 피아노가 쿵짝쿵짝 쿵짝쿵짝 쿵짝 이걸 해야 된다면 어떻게 템포를 줘야 되냐, 이렇게 합니다. 늦어지고 보시는 것처럼 똑같아요. 셋, 넷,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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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 올 템포를 미리 주는 거예요. 어떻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템포는 내가 줘야 돼요. 말 안 하고 해볼게요. 이게 네 번째 박자의 속도와 그 다음 내가 주도하려고 하는 그 템포의 스타일, 세기까지 이 전 박자에서 다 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 다음에 내가 지금은 포르테로 이어서 연주를 하지만 만약에 그 다음에 갑자기 조용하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둘, 셋, 넷, 다 똑같이 마지막 박자 셋, 넷만 주는데 대신 제스처를 훨씬 작게 하죠. 만약에 포르테시모로 지금처럼 준다. 셋, 넷 이렇게 아셨나요? 매번 이런 식으로 한 가지 방법으로만 주고받을 수는 없으나 제일 중요한 요점은 템포를 잡고 리드하는 사람은 음악의 시작이 한마디 전에 미리 시작해 줘야 된다는 이 점은 어떤 곡, 어떤 시대적 음악, 어떤 세기의 음악을 한다고 할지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은 꼭 유념해 주시고 나머지 제가 호흡을 주고받는 그 방법 또는 템포를 곡 중간에 변경해서 피아니스트와 함께 호흡하는 방법은 여러분들께 좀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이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Don't forget to subscribe.
구독하셨지요?
자, 그럼 오늘 또 여러분들께 합주할 때 템포, 사인 주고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창 이용해서 꼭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